안녕하세요. 일본어 첫걸음 황선아입니다. 오늘은 35강 동사 활용 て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양한 동사 활용을 공부한다라고 했었는데요. 오늘은 바로 て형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자, 우선 동사는 세 가지 그룹으로 구분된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떠올리셔야 되는데요. 3그룹부터 먼저 확인해 볼까요? 3그룹은 する 그리고 くる가 있었습니다. 불규칙 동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따로 암기하자. 2그룹 동사는요. る로 끝나되 앞에는 2단 혹은 え단이 왔었죠. 그리고 이것들을 제외한 나머지 동사는 전부 다 1그룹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1그룹마저 구분을 해버립니다. 벌써 복잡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천천히 저와 함께 보도록 해요. 자, 이 1그룹 동사를 어떻게 나누느냐? く, 구로 끝나는 경우, 그리고 す로 끝나는 경우, 그리고 う, つ, る로 끝나는 경우, 그 다음에 ぬ, む, 부로 끝나는 경우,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く, 구로 끝나는 경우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く로 끝나는 경우에는요. く가 탈락하고 いて가 붙습니다. 예를 보시면은 쓰다에 해당하는 동사가 書く. 자, 그러면 く가 탈락하고 いて가 붙는다고 했으니 書いて가 되겠죠. 자, 의미는 어떻게 될까요? 書く가 쓰다면 いて로 바뀌었을 때는요. 쓰고 써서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문법과 결합되었을 때는 쓰고 써서로 해석되지 않고 해당 문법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너무 현재 의미에만 집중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변형에 익숙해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로 끝나는 경우에는요. 타금이 그대로 같이 따라옵니다. 이대로 바뀌어요. 그래서 누구는 脱いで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어서 す로 끝나는 경우를 볼까요? す로 끝났을 때는요. して가 붙습니다. 그래서 이야기하다에 해당하는 동사 話す, 話す는 話して, 話して로 바뀝니다. 자, 다음은 う, つ, る로 끝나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る가 탈락하고 초금이 붙은 상태에서 て가 붙습니다. 어떻게 발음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会う 같은 경우에는요. う가 탈락하고 초금 붙은 상태에서 て가 붙으니까 会って, 会って라고 바뀌고요. 그 다음에 待つ, 기다리다는요. 마찬가지로 つ가 탈락하고 うて가 붙으니까 待って. 그 다음에 乗る 같은 경우에는요. 乗る에서 る가 탈락하고 うて가 붙으니 乗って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ぬ, む, 부로 끝내는 경우를 볼까요? ぬ, む, 부로 끝났을 때는 んで가 붙습니다. 그래서 死ぬ는 死んで, 呼ぶ는 呼んで, 그 다음에 飲む는 飲んで라고 바뀝니다. 자, 이게 바로 1그룹의 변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할 때는 굉장히 간단하나 여러분들이 바꾸실 때는 머릿속이 복잡해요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사를 쫙 써놓고 하나씩 바꾸는 연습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예외가 또 있어요. 行く라는 동사는 く로 끝났기 때문에 いて라고 바뀌는 것이 룰이나 いて라고 하면 발음이 어렵다라고 해서 그냥 いて, いて, 예외로 いて라고 발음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2그룹 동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2그룹 동사는요, 우리가 る로 끝날 때 앞에 2단 혹은 え단이 오는 경우가 2그룹 동사다라고 했었는데요. 우선 2단이 오는 경우를 먼저 볼까요? 見る, 切る, 그리고 落ちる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見る는요, る가 탈락하고 見て, 切る는요, る가 탈락하고 切て, 그리고 落ちる는 る가 탈락하고 落ちて가 되겠습니다. 이 그룹의 변형은 굉장히 쉽다고 했었어요. 자, 이번에는 え단이 오는 경우를 볼까요? 食べる, 먹다는요, る가 탈락하고 て가 붙어서 食べて, 그 다음 寝る는 て가 붙어서 寝て, 그 다음에 あげる는 る가 탈락하고 て가 붙어서 あげて가 되겠습니다. 자, 이 그룹의 변형은 る가 탈락하고 て가 붙는다. 심플하죠? 마지막으로 3그룹 동사는요, 어떻게 됐었죠, 여러분? 3그룹은 する는 して, 불규칙이기 때문에 뭐 룰이 있는 게 아니에요. する는 して 계속 암기해 주시고요. くる는 きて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한자로만 등장했을 때는 이게 き로 있는 것인지 く로 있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세요. 그래서 지금 완벽하게 암기하도록 해요. する는 して, くる는 きて, する, して, くる, きて 반복해서 계속 소리 내주세요. 자, 그렇다면 이 て형 왜 배웠을까요? 다른 문법과 결합시킬 때는 반드시 변형이 오는데요. 이때 て형은 정말 많은 문법과 결합이 됩니다. 그 첫 번째로 우리가 何々ています 진행 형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길을 걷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너 지금 뭐해? 아, 나 그냥 길 걷고 있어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길을 걷고 있는 건 현재 진행 중인 일이에요. 진행 중인 일을 나타낼 때는요, 동사를 て형으로 바꿔서 ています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걷다, 걷다라는 동사는 원형이 歩く예요. く로 끝났을 때는 뭘로 바뀐다고 했죠, 여러분? いて로 바뀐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歩いて, 歩いています 라고 하면은 걷고 있습니다. 문장 전체 한번 읽어볼까요? 길을 걷고 있습니다. 道を歩いています. 다시 한 번 더요. 道を歩いています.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문장 볼까요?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하다라고 했으니까 하다에 해당하는 동사 する 데려오시면 되겠죠. 자, する는 불규칙 동사로 변형이 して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しています. 그러면 문장 같이 읽어볼까요? 今勉強をしています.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문법 볼까요? 뭐뭐 해주세요라는 부탁 표현 보도록 할게요. 何々てください. て형으로 바꾼 다음에 てください를 붙여주시면 부탁 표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건요. てください는 그렇게 정중한 표현은 아니기 때문에 남발하시면 안 돼요. 자, 문장 한번 볼까요? 여기에 이름을 써주세요. ここに名前を書いてください 라고 되어 있는데 ここ가 지시어로 여기가 되겠고요. 名前가 이름, 그리고 書く 원형이 쓰다, 書く이기 때문에 く로 끝난 경우에는 いて가 붙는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書いてくださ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ここに名前を書いてください. 다음 문장 볼까요? 좀 더 기다려주세요. 조금 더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할 때는요. もう少し待ってください。もう少し부터 보도록 할게요. もう가 더, 少し가 조금이에요. 여기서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우리는 그냥 조금 더 라는 표현 쓰잖아요. 그러면은 少しもう가 맞는 어순이나 일본에서는요. もう少し라고 표현한답니다. もう少し,待つ가 원형이니까 つ에서 て형은 って로 붙는다고 했었죠. 待ってくださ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もう少し待ってください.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 어떻게 돼요? 문제 풀어봐야 되겠죠. 자, 메일을 쓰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 볼게요. メールを書いています. 書く가 원형이니까 いて가 붙어서 書いて,書いています 이런 식으로 진행형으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1번 문제 볼까요? 靴, 靴는 신발에 해당하는 단어고요. 脱ぐ가 벗다예요. 그러면 신발을 벗고 있어요. 너 왜 이렇게 안 들어오니? 아, 나 지금 신발 벗고 있어요. 라고 할 때 쓸 수가 있겠죠. 靴を脱いでいます. 누구이기 때문에 타금 그대로 내려와서 이대로 바뀝니다. 이 점 주의해 주세요. 자, 2번 볼까요? 歌는 노래고요. 歌う는 노래를 부르다라는 동사입니다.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뭐해요? 라고 물어봤을 때 나 노래 부르고 있어요. 라고 할 때 쓸 수 있겠죠. 歌を歌っています. 우로 끝났기 때문에 って가 붙었어요. 세 번째 볼까요? 紙, 紙는 종이고요. 拾う가 줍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러면 종이를 줍고 있습니다라는 문장은 그렇죠. 紙を拾っています. 우로 끝났기 때문에 って가 붙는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新聞, 新聞은 발음도 비슷하죠? 신문이고요. 読む, 読む는 읽다라는 동사입니다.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저 신문 읽고 있어요 라고 할 때는요. 新聞を読んでいます. ぬむ부로 끝나는 경우에는 んで로 바뀌기 때문에 読んでいます라고 하시는 게 올바르겠죠. 자, 이런 식으로 て형의 변화를 알고 계시면 다양한 문법을 쓸 수가 있답니다. て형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하나씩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